깨볼까?
그거 약간 어려울걸?
이게 뭐가 어렵냐면.
난 많이 깨면 어렵더라. 아니, 무슨, 무슨 코끼리 자식 나왔더라. 무슨 코끼리 자식 나와. 코끼리가 푸 하면서.
아씨,
<laughs> 나 거기 목욕하는 게, 아, 조금 줄걸?
멈추지 마. 쉽다니.
여긴 조금 쉬워, 진짜로. 진짜로 쉬워. 어.
어, 빨간 애는.
하나는, 빨간 애는 그냥, 빨간 애는 돈, 돈. 빨간 애는 돈이야, 돈, 돈. 걔는 돈이라고 하는데. 어씨, 쟨, 제일 쉬워.
어?
쟤 이자나기 있으면 쉬워. 이자 낚시 있으면 쉬워.
이전하기가 뭔데?
이자나기 블루 아이즈 레전드래요.
아, 얘.
근데 얘도 좋아. 얘 삼 위야, 블루 아이즈. 이자나기보다 좋은 얘야.
아,
진짜야. 이자나기가 블루 아이즈 사 위, 베토나가 블루 아이즈 삼 위.
이거 좀, 이거 뽑고 싶다.
그럼 레벨업 해야 되지 않?
아, 근데 지금 이거, 이거 뭔, 어, 해야 되는구나. 돈이 안 모여.
돈 모이는 방법. 승양이 퍼를 한번 밀레. 승양이 퍼를 밀레, 밀레 레이저를 생기고.
됐다.
백퍼는 승양.
뽑았다.
근데 지, 근데 승양이 퍼 죽었다. 백퍼너 밀렸다. <laughs> 앞에 고방이 없다. 앞에 고방이 없다. 대갈공 속도 미쳤다.
어떡해. 아,
아, 백포노가 가까이 있는 녀석을 못 맞춰, 진짜야. 그, 백포노가 원거리여서.
얘, 쟤, 어,
백포노가 원거리야. 제일 쉬워. 쉬운데 못 깨고.
아, 짜증나.
나 어떻게 깨는지 알아?